아타 바로 앞에 있는데 들어와야지. 차량 방법 있고.
위도우 컷, 위도우 컷, 위도우 컷!
아니, 잠깐만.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진짜 거슬린다니까?
필.
겐지 컷!
항상샵 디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디보형님 10개 감사합니다. 바로 잡히는 거 싫어요?
오호.
저기 들립니까?
어.
윈스턴님.
<laughs>
윈스턴님.
네.
들립니까?
야, 너 못 피갈 거야, 빡빡아.
네, 들려요. 근데
아, 빨리 피게.
짜증내지 마소. 오버워치 하는데.
안 짜증난다.
예.
아야.
짜증내지 마소. 아이씨.
짜증내지 마소.
짜증내지 마시오.
막읍시다.
이바 나이. 위도우 있고 야타 있고 겐지 디바.
저한테 옵니다. 저한테 옵니다.
유선이 메시지 다 썼어요 저.
아유 무서워요. 오, 야 이걸 쓰면 맞춰? 대단한데?
위도 후차 한번 맞고.
상대 하나?
포지션 이상한데 이거?
아나가 죽었다고? 겐지 개피.
아, 포지션 이상한데 방금.
겐지 피.
겐지 피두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위도 오른쪽.
우측 위도. 우측 위도.
위도우 컷.
지진데 이거? 이거 그거 아니다.
야타 컷. 아나피.
오, 뭐야 이거.
얼마나 해줘야 돼! 씨!
다 해줘야 돼.
와, 우리 위도우 뒤지네.
일로 지어. 다 해줘야 돼.
야, 살아있어봐. 살아있으면 한 칸 내줘도 되니까
디바펑, 디바펑.
펑.
살아있어봐.
펑 했어 같이. 아, 터진다 너 이거. 송나 필.
야, 위도우 살아있어봐.
뭐하세요?
반피.
살아있어봐. 니 디너 준비해야 돼.
뭐하세요?
겐지한다, 겐지한다, 겐지한다. 위도 겐지.
뭐하세요? 아, 얼마나 해줘?
가버렸는데?
이걸 뚫린다고?
들어가세요.
와, 진짜. 나이스, 나이스, 아나컷.
일단 하나 잘라놨거든?
아니, 아나 계속 죽습니다. 아나네. 아, 적당히 하셔야지, 진짜.
사운드 뭐죠?
아, 개오반데. 아나네. 아, 이러면 게임 못하지. 집중합시다, 집중.
아, 맞아요.
어? 야, 진짜 김성태 같은데, 이거?
아, 야, 휴대폰으로만 사운드
아, 이렇게 해주는데, 진짜.
야, 김성태 맞아.
듣다가 컴퓨터로 들으니까
야,
야, 이거 김성태 아니야?
차원이 다르네.
야, 김성태 맞아.
야, 이거 김성태 맞지? 맞네, 씨발. 이거 어제 목소리, 씨발, 뭔가 했네.
조용, 조용.
뭔가 했네, 진짜.
조용. 야타피.
3초. 에이, 에이.
헬렐렐렐 헬 헬이 안 들어온다, 씨.
아, 그래.
야, 이 씨발 좀 조용히 좀 해봐.
불편한데, 이거?
존나 거슬리네.
이거,
윈스턴, 윈스턴, 백업, 백업, 백업.
터진다. 막아줬어, 먹방으로.
아이, 미친 새끼.
똑같은데?
야타 물었다.
야, 겐지, 겐지 1검, 겐지 1검.
와.
디바, 디바, 디바 잡아줄게. 디바 피.
아, 뭐야 거쳐 밟아 개 족같은 새끼들아. 뭐야. 아 진짜 존나 못하네. 와씨 안해.
김성태 씨발.
아, 미안해.
아, 이건 근데
아, 성태형 그러지 말자. 형 잘, 왜 이렇게
아, 근데 이거 솔직히 좀 문제 있긴 했어.
아, 성태형 그러지 말자.
차라리 3위를 가져가든가.
야, 3이라서
아나 포지션 너무 이상해. 자꾸
아니 3명씩 끊어주잖아. 개오바야 얘들아. 뭐하니.
인정.
아니 오버워치 장난도 아니고 배치고사인데 지금.
형 할 만큼 다 했다.
아 게임 조전한네. 아나니 루시오 하세요. 루시오. 차라리 그게 낫다.
이거
야, 아나 모이다 하자, 아나 모이다.
아 저 형 안 된다니까. 아나 계속 잘리잖아. 봤잖아.
이거 위도우 들어봐. 아, 위도우 들어봐요.
아, 됐네.
위도우 들고 지금 그 앞에 저기 우리 앞에 건물 2층에 겐지 있거든.
뭐야, 3일인데?
저 앞에 2층 저 건물이 겐지 있다고. 저거 총알 쏜대.
어디
윈스턴 뛴대. 윈스턴 뛴대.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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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아, 못 잡. 아, 까비. 뭐야 이거?
아, 야, 미도 개살싸.
브리기테 가능 이거?
브리기테? 아,
뭐라니 이거 죽은 김에 브리기테 해주세요.
알았어. 아, 나 브리기테.
합류하자 차라리.
야타 바로 앞에 있는데 들어와있지? 차량 방법 있어?
위도우 컷 위도우 컷 위도우 컷.
아니.
알았어 알았어, 정리해줬다 이거.
아, 나이스. 야, 성태 나이스.
위도우 잘랐어.
아, 알았어.
겐지 1벤 예정.
흥분하지 마봐.
기아 못했다 이거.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진짜
필.
아나
겐지 컷.
거슬린다니까, 얘들아?
케어 좀, 아나 케어 좀, 아나 케어 해줄래?
짤.
땡큐 땡큐.
아, 태웠어.
안쪽에 아나, 방 안에 아나, 방 안에 방벽 있어? 방벽 있어?
야, 거점 먹어봐, 얘들아.
들어간다.
야, 윈스. 야, 디바 봐라. 디바, 알아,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나이스.
개족같.
야, 태워있어.
야, 피 아니잖아, 개새끼야, 피 아니잖아.
필 잡았잖아.
빨려라. 흥분하지 말라니까, 진짜. 게임 안 해.
야, 위도 좀, 위도 좀, 위도 주면.
캐가리 캐가리 못해나?
조금만 깔아줄게.
야.
캐가리 캐가리.
존나 잘해, 존나 맛있어. 야, 근데 니 배가 안 하냐?
가자 밀잖아.
배가 안 하고 이거 하는 거야?
나가 나가 나가. 공파 안 켜도 돼요.
야, 성태야, 배그 안 하냐?
배가 안 하냐?
오래 켜줄게 오래 켜줄게. 하나 둘 셋 코. 왼쪽에 겐지.
어이, 고야, 이 새끼. 야, 겐지. 겐지 불피자 빠졌다.
잠깐만, 나 물로 들어왔다, 물로 들어왔다. 야타 물었다, 야타 반피야, 야타 피, 야타
뭐야, 나
아
피, 야타
총괄했어.
뭐해.
쏘리, 나 총괄했어.
라이필
라인필.
야타 필인데 못 물어?
캐가리.
나이스.
겐지 도 필, 겐지도 필.
야, 겐지 필, 겐지 힐 밴.
형수님 저 필.
겐지 컷. 가자 가자 가자.
아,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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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아나 필 아나 필. 아싸 뭐야.
아, 존나 흥분하지 말라니까, 진짜.
아, 그걸 어떡하냐?
얘들아.
위도필, 위도필.
야타컷.
라인필!
아, 라인킬 아니야.
위도 완피!
잘라놨어.
겐지가 필인 것 같아.
위도 완피!
내가 보기엔.
위도 컷!
일단.
나이스 나이스. 거점을 거점 정리만 해야 돼 이거.
Focusing
야
야, 포커싱
focusing!
성태님 나 아나 성태님
그만하고. 야야야,
Focusing!
아나
다 조져버려.
디바, 디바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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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공,
야,
아나 좀 주세요. 아나
디바공.
focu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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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cusing.
야타 야타 오른쪽!
야,
좀 사달라고 이거.
야타 오른쪽!
오른쪽 야, 야타컷. 야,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나이스고.
호빵으로 갈게.
디바, 디바, 디바.
거점 거점 거점.
나이스. 야, 뒤에 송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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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위도 원히트, 아 위도 원히트, 위도 원히트 저거.
아, 뭐야, 이 씨발년아. 뭐야, 왜 날려, 이 미친 새끼야.
포커싱 포커싱!
네.
나이스.
나다! 지려고요.
우리 다 할 수 있는데 요거 뭐 한다고 해 개새끼.
칼, 카라고. 와,
야, 할 수 있다,
성태형.
존나 쉽다 오버워치.
얘들아. 할 수 있다. 남탓밖에 없다, 이 새끼들아.
아니, 성태형 방송 중이야?
야, 성태형, 방송 중이야?
내가 캐리했잖아 솔직히 얘들아.
생방하고 있어?
인정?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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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아니, 그니까
알았어,
내가 존나 그러니까 내가
방송 중이냐고.
인정, 인정.
위도만 설정 내줄 테니까 너희들은 이거 다 포커싱만 맞춰준다고.
성태형. 아, 성태형.
브리핑 focusing targeting
안 해. 아, 씨발, 씨발,
생방하고 있어,
focusing 따라하라고.
안 해. 안 해.
생방해?
부포타 부포타 따라해봐.
아, 안 해.
어, 안해. 하지마.
시끄러워, 성태형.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안해.
알았어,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생방해. 야, 생방 맞아.
아, 그래? <laughs>
아, 생방.
아, 성태형 잘못했어. 내가, 미안해.
아, 형 미안해.
<laughs> 내가 잘못했어.
아, 나 형이 몰라보고, 나 몰랐다.
아니 그러니까 부포타 해야 된다고. 부포타 해봐. 부포타.
포타?
알았어, 보타.
포타가 뭔데?
오케이, 부포타 가자.
<laughs> 아, 텐션 죽이네, 진짜.
집중하자 얘들아. 진짜 이거 내가 위도만 끊어줄게. 위도 숨도 못 쉬잖아. 저 새끼 나 한 번도 못 땄어. 뭔 말인지 알지? 뭔지 알지?
성태 배그하다 와가지고 탄창 조절 안 하고 쏴?
야, 지금 어디야?
아이, 야, 성태형, 야, 이거 마지막 배.
지금 금화 구간인가 지금?
맞딱이, 맞딱이, 맞딱이.
아 내가 봤어 초입일걸요.
맞딱이야. 센터부터 먹는다. 자리야 방벽 한 번만 줘. 3일인데?
잠깐만, 아, 존나 시끄러워, 뭐야.
우리 성태형 서열정리 당했어.
아니 이거 아니 이건 어쩔 수가 없었어 이건.
아, 성태형 서열정리 당했어.
나 방벽 한 번 더 줄 수 있나?
어 P200
그리고
어허,
P200 윈스.
아, 잠깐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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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야, 빼봐, 빼봐, 빼봐.
뭉쳐서 가야 돼 얘들아. 뭉쳐서. 뭔 말인지 알지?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민수아, 너 혼자야, 미친놈아.
아니 이거 조합 바꾸자. 조합 바꾸자. 이거 라인에 줘.
못 나간 거야.
그냥 라인에 줘.
야, 라자해라,
못 나간 거야.
아
라자해, 라자. 일단 불라자.
이건 못 나간 거야.
거기랑 똑같아 해.
그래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푸시한다.
위도 왼쪽.
총갈 총갈 프리나 총갈.
아,
라인필.
아, 야, 개반데 이거?
라인아 왜 건데? 얘들아. 아, 끝나서?
나 라인 뒤 있었는데 그냥.
또 선생경 있어.
조합 바꿀게. 바꿀게, 바꿀게.
아, 알았어. 야, 빼봐. 일단 빼자. 뭐야. 납치 나이스. 아, 씨발.
그만 잘려, 그만. 얘들아, 그만 잘려. 나이스. 자리야 끝났다. 천천히, 천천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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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야, 라인 개피야. 라인 존나 딸피야.
아니야, 잡을 만한데. 다 잡을
얘들아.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것 같은데.
밀면 된다, 이제.
아니야, 괜찮다 이거.
수면?
아니, 에이.
어허이.
나 케어 좀, 케어 좀.
아, 잠시만, 위도궁이야.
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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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속 주고, 이속 주고 밀어, 이속
오른쪽에 오리사 빠졌다.
가자, 가자, 가자.
주고 밀어, 이속 주고 밀어. 이속 주고 밀어, 이속 주고 밀어.
야, 위도 왼쪽에 있잖아.
위도 개피.
이거 뭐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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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이기는데 이거? 아, 이거 안 죽었다. 라그 있어, 라그.
야타컷. 아, 씨발.
아, 근데 여기 힐러가 없다. 이거 안 돼. 이거 힐러 없어.
아, 씨발, 이걸 못 들어.
아.
이걸 못 들어. 궁 다 뺐어. 빼봐, 빼봐, 빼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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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 죽어야 돼, 나. 좀 있어요?
이거 친구 6명인가 우리? 맞네. 이거 자탄 우리 걸면은, 자탄 걸면은 그냥 이속 주고 라인
이번에 밀면 된다. 쟤 궁 다 빠졌어. 초월이랑 싹 다 빠졌어.
이번에 주고 진짜.
나 위도 왼쪽, 위도 왼쪽 저거 잡아야 돼.
야, 다 모여봐. 다 모여봐. 내가 지켜서 줄게.
우리 와야 돼. 우리 와야 돼. 우리 와야 돼.
와, 나 필요 없어.
방벽 깼다, 방벽 깼다.
야, 지켜준다.
써줘, 써줘, 써줘. 지금 써, 지금 써.
야, 하나, 둘, 셋.
지금 써, 지금 써야 돼.
지켜준다.
아,
아, 1배 싹 달배, 싹 달배, 싹 달배. 아니, 잠시만, 싹 달배네, 싹 달배네.
지켜준다.
1배 다 넣었어 이거. 라인까지 채워준다.
nice, nice, nice.
나이스.
부포타, 부포타.
끝, 끝.
천천히.
야, 위도, 라스트. 라스트 위도.
아, 라인 공수 몰랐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가사, 나이스.
나이스 캐리 있고요.
몰랐다.
어, 나이스, 나이스.
아, 괜찮아.
서강 아꼈다.
근데 제가 망치 써서 힐 밴 들어간 거야.
아, 미안, 미안, 미안. 막을 수 있었는데.
제가 들고 있었는데.
그래, 아니.
자리는 그 앞에 뭐 있다.
그림 본다, 그림 본다. 남이치. 바스 나스 바스 바스.
야, 바스 났다. 바스 났어. 바스 났어. 바스 났어.
그림 본다, 그림
바스 간다.
바스 났어, 형들.
본다.
이속 주고 아니 그 지영을 왜 깨워?
나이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속 한번 가네? 이속 가능, 이속.
형들 들어가자, 이거. 바스. 야, 뭐야.
그림 본다, 그림 본다.
아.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나이스.
좀 밟아, 좀 밟아, 딱 거점 밟아 그냥. 딱 거점 정리만 하면 돼. 거점 정리만. 공은 하나씩 앞에 쉽게 루시오 보이지?
리커, 우리 서열정리.
루시오 봐야 되고.
오는 거 조심, 오는 거. 아, 맞돌진.
나다 나나나나나 카레즈 카레 카레즈.
나이스, 나이스. 아,
점수 4대 2.
아, 씨발, 텐션 올라가네, 진짜.
<laughs> 새벽에 씨발 게임 텐션 존나 올라가는 거 보소.
야, 새벽에 진짜 무슨 개는 날이 오네.
나 킬금 딜금이다 얘들아.
김성태.
너희들 좋다 지금. 깔끔하다. 이게 팀플이지. 이게 오버워치고 이게 데디고 이게 멋짐이야.
아, 형 인정, 인정, 인정. 아, 팀플, 야, 팀플 맞아, 진짜.
어?
형 인정한다.
오케이 텐션 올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진심으로 텐션 올라간다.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킬금 누구야? 킬금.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갑주 입고 싸우고
오케이.
몰라 그런 거.
그런 건 다 이해하겠는데만
나 킬금 21, 딜금 6000.
와,
할배를 따라다니는 건 꽤 골치 아픈 일이겠어.
이거 우리 8분 게임했나? 9분 게임했나?
저에겐 영광스러운 일이라고요.
9분 31초 게임인데 지금 2000.
야 위도우 나온단 말이야. 저 상대편 위도우 못해. 뭔지 알지?
형, 이거 유튜브 올라가?
뭐?
형, 이거 유튜브 올라가?
유튜브 올라가지.
아, 그래?
이게 올라가지. 아니면 못 올라가지.
아, 지면 못 올라가?
아, 오케이, 이기자, 이기자.
김성태가 캐리하는 판?
아, 이기자.
목숨 걸고 이겨야 되네.
아, 야, 이기자.
나 1거점 빠르게 밀려주고.
아, 이거 이기자.
잠시만, 루시님 여기 같이 좀 있어줘.
오케이, 오케이.
나 살짝 빠진다.
위도 왼쪽 2층, 위도 왼쪽 사운드. 아나 이 빠졌고.
브리핑, 위도 위치 브리핑 해줘야 돼. 최대한. 정면, 왼쪽, 왼쪽.
또 정면 아나 반피.
이거 정면에 있어.
트럭 기준 왼쪽, 트럭 기준 왼쪽.
약간 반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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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냥 쟤네 빨려 들어오게 만들어봐. 빨려, 위도 우측.
아, 뒤에 다리
아.
위도 2층, 뒤에 위도 2층, 뒤에 위도 2층, 뒤에 위도 2층, 뒤에 위도 2층이라고.
뒤 위에 다리 잡았어요. 뒤에 좀 봐주세요.
아, 뒤에 위도 돌았네.
아 얘들아 이거 아니야. 아 이러면 안 되지.
야, 형들 이거 아니잖아.
아, 근데 말했잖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막으면 돼 여기서.
이거.
아 필살기 꺼낸다. 안 되겠다 이거.
뒤로 빠지면 된다니까.
아
야, 형들아, 이거 위도 먼저 봤어야 돼. 위도 브리핑을 먼저 했어야지.
근데 봐줄 수 있는 데가 없어, 우리가. <laughs>
야, 어쩔 수 없어.
초딩 있어 근데?
아까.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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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이거 내가 말해줄게. 여기서 내가 벽 치잖아. 바로 잡아줘. 알겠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벽 치면 알겠지?
알았어. 뭔 말인지 알겠어.
봐야 돼.
알아, 알아. 뭔 말인지 알아.
뭔지 알지?
오케이.
아, 뭔 말인지 알아.
위도 옵차, 위도 옵차.
오케이, 오케이. Understand.
위도 빠졌고.
얘네 들어오면 반격으로 쳐버려. 야, 브리기트 2층 있다.
왼쪽, 왼쪽, 왼쪽 지금.
형 조심해. 조심해. 브리기트 2층 있어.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됐다. 아, 위도 궁이라서 내가 잠깐 최대한 안 정리하고.
얘네 궁 많다. 천천히.
상대 하나 없어, 형. 나이스.
자리야 개피 자리야.
라인 라인이.
위도 필, 자리 필, 자리 개피, 위도 개피.
나 총알, 나 총알, 나 총알, 총알, 총알.
라인 케어해야 돼, 나이스.
라인 필이야.
아 뭐야? 아니 뭐야?
뭐야.
라인 뭐야? 어디서 튀어나왔어?
아, 라인 뚫리는데 어떻게 자리한테 가.
바로 개피. 바로 컷.
라인 뭐야?
망치 빠졌어요. 망치 빠졌어요.
나이스 초딩, 나이스 초딩,
야타카.
나이스.
Nice, nice, nice.
나이스 초딩, 나이스 초딩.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형님 나이스!
브리필, 브리필, 브리컷.
마무리, 마무리, 나이스!
오케이,
아, 형님 nice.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초딩 좋아, 깔끔.
형님!
Nice.
나이스, 나이스.
Nice.
잠 안 자나 니?
야, 깔끔하다, 만족하다.
에?
잠 안 자나?
야, 이거 3분 동안 막아야 된다. 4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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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분 막아야 된다.
있어요.
야, 나이스, 나이스.
아, 환자냐고 물어보는데 김성태하고
파라 나왔다.
야, 파라 나왔어, 형.
동그가 맞아.
형, 파라 나왔어.
오케이, 파라 하게. 나 궁 있어, 메이 궁 있어, 괜찮아.
나이스, 형, 메이 쓰고, 일단 맥크리로 바꿔봐.
파라 파라 위에.
파란데, 파란데.
파라 잡아주세요. 아나님 잡아줘야 돼요.
파라필, 파라필, 파라필이야, 필이라고.
응, 아나띠.
아, 아직도 있어, 아직도 있어.
파라피 파라피
2층 온다, 얘네 2층 온다, 얘네 2층 온다.
아니다, 저 받았다.
파라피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얘 2층 왔다, 2층 왔다, 2층 왔다.
형, 나이스.
올라왔다.
다 있어, 다 있어.
얘네 2층에 있다, 형.
이거 메이 혼자 오고.
아르르르르.
형, 메이 혼자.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뺐잖아 센스있게.
올라왔다, 내려오면 되잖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망치 있어, 우리 망치 있고.
올라왔다, 내려오면. 이거 사려, 아니다. 이거 조금만 살려주면 안 돼?
온다, 온다.
이거 우리도 직결 돌려.
야, 온다, 온다, 온다. 나 지켜준다.
우리도 직결 돌려.
와요, 와요.
나도 지켜준다.
우리도 직결 돌려.
돌렸다.
나다!
헬벤 다수.
원자.
야, 나 죽였어, 이거.
아르르르. 아 씨발.
포커싱.
형, 살려줄게. 형, 살려줄게.
나이스.
형, 살렸어. 아, 나 죽었어. 아.
총알, 나 총알, 총알. 라인 나 총알.
라인, 라인.
오라리코 오라리코 어 메케 메케 라리코 오라리코.
아나피, 아나.
대가리
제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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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졌다,
야, 파르시다, 파르시다,
대가리
제졌다, 제졌나?
파르시다, 파르시다, 파르시다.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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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아, 이거 잡을 수 있어. 나이스.
나이스.
대가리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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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아,
대가리
가라.
메르시 개피, 메르시
야, 야, 야,
대가리
개피.
메르시
대가리 대가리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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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대가리 나다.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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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고, 빼라고.
위스 나다 위스.
빠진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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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진 중,
빼빼빼빼빼빼빼빼빼
빼라고.
빠진 중. 빠진 중, 빠진 중.
빼라고, 빼라고. 아, 죽게, 죽게, 죽게.
쭉 빼 쭉 빼 쭉쭉쭉쭉 대가리 대가리
아, 들어오세요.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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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형, 야, 라인아, 죽게 해야 돼. 라인아, 라인아, 라인아 빼야 돼.
네, 아래 에너지 채워줘야 돼. 에너지.
잠깐만, 잠깐만. 나 아나 폰팅 해야 돼.
메이궁 찬다.
야, 파르시 존나 아프다.
파르시라 좀 천천히 해야 돼.
아, 윈스턴 뛴다, 윈스턴 뛴다.
야, 윈스턴 뺐어?
우리 아나님 물린다.
알아, 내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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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해.
아, 뭐야. 아, 씨, 뭐야.
파라 재웠, 파라 재웠다, 파라 재웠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둘 꺼놔야 돼.
나이스. 파르시랑 윈스턴.
아, 제발 이거 둘 꺼놔야 돼.
아,
아,
나 궁 있어. 나이스. 제발.
나이스. 강원이야.
아, 야, 죽었다.
된다. 이거 된다.
자리야, 나 죽었다.
이거 된다. 이거 된다. 이거 된다. 그림 나온다.
아니야, 근데 이거 살렸어.
아, 된다.
아, 살렸어, 살렸어.
메인 궁 있다고. 메인 궁 있다고. 씨. 아!
형님 힐해드릴게요. 위에 파라만 봐주세요.
형님, 너 할 수 있어.
어떻게.
나 이쪽 제발.
You can do it.
거점, 거점, 거점 가봐, 거점 가봐.
아.
어떻게.
포커싱 맞춰.
You can do it.
포커싱.
야, 포커싱 해봐, 포커싱.
성준 팀에는 양쪽 없어서 막을 수 있거든, 이거.
아르름 땡 땡.
파라 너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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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포커싱 맞춰. 포커싱.
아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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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필.
오지 마, 이 개족같은 새끼야.
파라 너무 너무 프리해서 내가 잡아야겠다.
나다 들어왔다 빛.
놀러 가라
들어왔다 들어왔다 빛.
아, what the fuck? What the fuck, dude?
아, 메르시, 메르시 왔는데?
파란데, 파라도 돼, 메르시 한 대.
반대 반대 나이스.
마리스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Nice, nice.
파라 파라 파라.
야, 15초 남았어, 얘들아, 이거.
아,
백백백백백백백백백 백백백백백백백백 아르름 백백백백백백백백백백백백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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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인스타 뛰었다.
얼음 대가리 대가리
점프 빠졌어.
파라 우측.
대가리 대가리.
아, 뻘건 너무 있다.
잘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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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할게.
뻘공이 아니잖아.
파라 지었다. 바로 지었다.
나이스, 나이스.
바로 앞에 동조 흑세성 오라리코 오라리코
파라 공 빠진 거고, 저거. 파라 컷.
나이스 아저씨, 나이스 아저씨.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성태 안 보여, 성태 안 보여. 케어했어, 말.
대가리 대가리 얼음 얼음
필.
나이스.
땅.
나이스, 성태형!
고생하셨습니다.
초딩 수고했어.
초딩 아니.
아, 성태형 사랑해. 아, 성태형, 수고했어.
아, 뭐야, 나 초딩 아닐 것 같은데.
사랑해.
사랑해.
성태형 사랑해.
사랑해.
아, I love you.
I love you. 자리야 좀 하더라. 내가 인정할게. 와, 깔끔하네.
이걸 힐 밴을 인정 안 해주네. 와, 또 해주네.
야, 잘한다.
기가 막히네. 큐터걸 수고했어.